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많이 가진 사람보다 덜 흔들리는 사람이 더 부자다. 처음에는 그냥 멋있는 말 같았는데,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냥 멋있는 말 같았는데 살다 보면 이 말이 점점 더 마음에 깊이 들어오더라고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많이 이뤄도 마음이 자꾸 흔들리고 지쳐 있다면 그게 과연 잘 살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요즘 어떠신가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룬 것도 나름 있고, 근데 마음은 자꾸 지치고 만족은 짧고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계속 되지 않습니까? 이 감정의 근원이 불교에서 말하는 어떤 개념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갈애라고 합니다. 채워도 채워도 마르지 않는 마음의 갈증, 끊없이 바라고 원하는 그 마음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 불교에서는 이 갈애가 고통의 시작이라고 말을 합니다. 욕망은 누구한테나 자연스럽지만 그 욕망에 휘둘리기 시작하면 지금 이 순간은 늘 부족하게만 느껴지게 되겠죠. 일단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됐다는 생각도 잠깐뿐이고 금세 그 위를 또 보게 됩니다. 처음엔 단순히 돈 때문이었는데 나중엔 인정, 성취, 결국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그 이상까지 추가로 붙게 됩니다. 욕망은 모양만 바뀌어서 계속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지금 가진 것은 당연해지고 특별한 것도 무뎌지고 결국은 뭔가를 쫓아야만 하는 마음 상태가 됩니다. 욕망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자꾸 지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욕망은 지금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지금 이 삶, 지금 이 하루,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모든 게 별로 특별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이 욕망은 계속 우리를 부추기고 속삭입니다. 지금 아니야. 아직 너 부족해. 조금만 더. 그러다 보면 지금 이 순간은 또 결국 참고 견뎌야 하는 시간이 되고 삶은 좀 삶은 자꾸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처럼 느껴지게 되겠죠. 눈앞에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하고 결국 그 다음을 기다리게 되니까요. 그리고 욕망은 세 번째로 비교를 통해 더 커집니다. 원래는 내가 아무 관심도 없던 건데 누군가 갖고 있는 걸 보면 괜히 나도 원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그런 질투가 아니라 내가 괜찮은가? 내가 뒤처진 건 아니겠지 하는 불안이 비교라는 방식으로 스며드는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비교는 점점 그 자신을 약하게 만듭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게 초라하게 느껴지고 내가 걸어도 내가 걸어온 길도 별로 의미 없게 보이도록 만들게 하죠. 그래서 이쯤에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의 핵심이자 결론인데, 무엇을 갖고 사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사느냐가 인생을 결정한다고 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부자가 단순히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욕망에 이끌려가지 않고 자기 중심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많이 가졌는데도 계속 불안하다면 문제는 가진 게 아니라 그걸 바라보는 내 마음의 상태가 아닐까요? 그럼 욕망을 없애야 될까요? 아닙니다. 불교는 현실을 부정하는 그런 내용은 있지 않아요. 욕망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욕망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그 욕망에 이끌려 가지 않을 수 있다. 핵심은 이겁니다. 억지로 욕망을 없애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뭘 원하고 있는지, 그 원함이 진짜 내 마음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 남의 기대나 불안 때문에 생긴 건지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걸 인식하는 순간부터는 욕망은 나를 끌고 다니지 못한다고 해요. 우리는 많은 걸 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욕심이, 그 욕망이 내 삶을 자꾸 흔들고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면 이제는 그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봐야 할 때라고 봅니다. 덜 가지는 삶보다 마음이 덜 흔들리게 사는 게, 그게 불교에서 말하는 진짜 자유고 진짜 부자의 조건이라고 알고 있어요. 혹시라도 지금 여러분 마음 안에도 뭔가 계속 바라보게 만드는 갈증이 있다면 그걸 억누르지 말고 그냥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행복을 밀어내는 건 어쩌면 지금 마음의 안에 있는 조용히 숨어있는 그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